다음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. 점의 좌표는 순서쌍으로 나타내는데 순서쌍은 이렇게 괄호를 연 다음에 x좌표, 콤마 y좌표 괄호 닫고 이렇게 써주기로 약속했습니다. 일 번 x좌표가 이이고 y좌표가 사인 점은 이, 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x좌표가 삼이고 y좌표가 일인 점은 x의 좌표가 삼이고 y의 좌표가 일이니까 삼, 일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. 두 개의 주사위 에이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, B라 할 때 A 플러스 B는 사를 만족하는 순서쌍 A, B를 모두 구하시오. 자, A 플러스 B가 사가 돼야 돼요. 자, 그럼 주사위 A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일이라 그러면 B는 삼이 나와야 되겠죠. A가 이가 나왔으면 B의 눈은 이가 나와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A 눈이 삼이 나왔으면 B의 눈은 일이 나와야 되죠. A 눈이 만약에 사가 나왔으면 B의 눈은 영이 나와야 되고 A 눈이 오가 나왔으면 그럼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는데 주사위의 눈의 수는 일부터 육까지죠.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건 다 만족하지 않고 조건에 만족하지 않고 그래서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, B라고 하면 순서쌍은 일, 삼, 이, 이, 그 다음에 삼, 일이 되겠습니다.